안녕하세요. 서초구청 인터넷 방송 김혜연입니다. 따뜻한 햇살에 싱그러움이 더해가는 계절, 반복적인 도심의 일상 속에 선물 같은 풍경이 그려진다면 상상만으로도 여러분 설레지 않으세요? 오늘 저와 함께 도심 속 자연 서초 둘레길에서 마음의 휴식 시간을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요? 특별히 오늘은 서초구 주민분도 한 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초이동 임순입니다. 오늘 함께하게 되어 기쁩니다.
네, 저도 정말 기대가 됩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도심 속 자연을 즐기러 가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출발!
평화롭게 걷고 휴식할 수 있는 푸르른 자연이 많은 서초구. 서초구에는 이러한 자연환경 덕분에 특색 있고 다양한 걷기 코스가 많이 있는데요. 지하철 4호선 동작역에서부터 반포천을 따라 서리풀공원, 우면산, 서초 IC를 차례로 거쳐 청계산 원터마을 입구까지 이어지는 서초 둘레길은 걷기 코스 중 가장 긴 구간입니다. 맑아진 반포천 따라 한 걸음씩 걷다 보면 도심 한가운데라고는 믿겨지지 않는 산책로를 만나게 되는데요. 이곳은 동작역에서 이수 사거리까지 이어진 허밍웨이 길입니다. 주변에 나무와 꽃들이 어우러져 있어 사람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반포천 허밍웨이 길까지 와봤습니다. 걸어보시니까 어떠세요?
네, 서초에 이렇게 아름다운 길이 있는지 몰랐어요. 멀리 제주도에 있는 올레길을 걷는 것보다 가깝고 편한 반포천 허밍웨이 길 걷는 것 좋을 것 같아요.
네, 허밍웨이 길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센트럴 육교에 와 있습니다. 이곳에서부터 몽마르트 공원, 서리풀 공원을 거쳐 우면산까지 둘레길이 이어져 있는데요. 저와 함께 조금 더 가보실까요?
네.
자.
도심 속 소음을 멀리하고 하늘 위로 길게 솟은 나무와 함께 붉은 흙길을 따라가다 보면 독특한 모양의 다리를 만나게 되는데요. 반포로 상공 24m에 누에 모양으로 누워있는 누에다리입니다. 누에다리는 밤이 되면 매혹적인 야경을 선사하는데요. 사랑 고백을 하고 싶은 분들, 색다른 서울의 야경을 즐기고 싶으신 분들께 꼭 추천해드립니다.
이곳은 몽마르트 공원입니다. 공원 부근에 있는 서래마을에 프랑스인들이 많이 모여 살고 있어 붙여진 별칭인데요. 이곳에서는 매년 6월 만여 명이 함께하는 음악축제 반포서래 한불 음악축제가 열리는 서초구의 hot place입니다. 반포서래 한불축제 오실 거죠?
당연히 가야죠.
오실 거죠?
당연하죠. 감미로운 샹송, 그리고 다양한 공연, 맛있는 음식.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
네, 저도 정말 기대됩니다.
산책로는 울창한 참나무와 상수리나무 사이에 폭 1m 남짓한 좁은 흙길이었지만 흙냄새와 산들산들 부는 바람 덕분에 시간 가는 줄 모르며 산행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세종대왕의 형인 효령대군의 묘소인 청권사를 지나 방배 근린공원을 통해 조금 더 올라가면 우면산인데요.
드디어 우면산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남부순환로로 인해 단절된 구간이 있어서 조금 불편한 점도 있었는데요. 우면산까지 가는 길이 조금 더 가까워지기를 바랍니다.
평화롭게 걷고 휴식할 수 있는 도심 속 아름다운 산 우면산. 우면산에는 주민들이 안전하게 우면산을 즐기며 자연을 느낄 수 있도록 우면산 둘레길이 있습니다. 걷기 운동은 스트레스 해소와 심폐지구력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걷는 사람들의 모습이 건강해 보이고 행복해 보입니다. 평탄하게 잘 마무리된 길을 걷다 보면 멋진 건물들이 보이는데요. 이곳은 우면산에 자리 잡은 대한민국 문화예술의 중심지 예술의 전당입니다.
예술의 전당을 지나 자연의 아름다움에 흠뻑 빠져 걷다 보니 하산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여기는 서초 IC입니다. 이곳도 경부고속도로로 단절된 둘레길이 연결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생기네요. 자, 그럼 조금 더 힘을 내서 걸어보겠습니다. 같이 가요.
서초구의 자랑인 양재천을 지나 여의천을 따라 청계산을 향해 걸어가다 보니 원터골 입구에 도달했습니다. 이렇게 8시간에 가까운 서초 둘레길 걷기는 마침표를 찍습니다.
네, 드디어 청계산까지 걸어왔습니다. 오늘 둘레길 걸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아무 잡념 없이 자연과 바로 만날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요. 또 걷는 게 다른 어떤 운동보다 건강에 좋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 오늘 어떠셨어요?
자연과 함께하는 이 시간 정말 좋았습니다.
네, 이게 바로 둘레길의 가장 큰 매력이겠죠? 꼭 한번 걷고 싶은 서초구의 명소, 서초 둘레길 잘 감상해 보셨나요? 도심 속 숲길 같은 녹색길을 가족, 연인과 함께 걷기를 통해 건강도 챙기시고 서초의 새로운 변화도 발견하시면서 즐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강에서 청계산까지 이어지는 서초 둘레길 걸어보세요.